안녕하세요. 굿해비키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연금술사입니다. 이 책은 주인공 산티아고가 이집트 피라미드 아래에서 보물을 찾는 꿈을 꾸고 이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 과정을 그렸습니다. 꿈을 실현하는 과정이 자아의 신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책을 정말 집중해서 읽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에 읽었다면 지금처럼 집중해서 읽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크툽, 지금이 이 책을 읽기 제일 좋은 시기가 아닐까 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은 산티아고가 사막에서 해와 대화를 나누는 내용입니다. 만물에게는 저마다 자아의 신화가 있고 그 신화는 언젠가 이루어지지. 그게 바로 진리야. 그래서 우리 모두는 더 나은 존재로 변해야 하고 새로운 자아의 신화를 만들어야 해. 만물의 정기가 진정 단 하나의 존재가 될 때까지 말이야. 바로 그게 연금술의 존재 이유야. 우리 모두 자신의 보물을 찾아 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연금술인 게지. 우리가 지금의 우리보다 더 나아지기를 갈구할 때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들도 함께 나아진다는 걸 그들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지. 더 나은 존재로 변해야 하고 꿈을 이루는 존재가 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명의 인물에 대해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걱정하지 않고 오직 말씀에만 집중하는 마리아입니다. 책의 목차 다음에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 말씀이 적혀져 있습니다. 시중 드느라 정신이 없는 마르타와 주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마리아. 주께서는 너무 많은 일에 마음을 쓰며 걱정하지만 실상 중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에게서 그 좋은 몫을 빼앗아서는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나르키소스가 호수 위로 얼굴을 비출 때 그의 눈 속 깊은 곳에 비친 나 자신의 아름다운 영상을 보는 호수입니다. 세 번째는 그분에 대한 믿음에 자신을 맡기게 된 백부장, 그리고 네 번째는 아기 예수와 성모께 자신의 마음을 바치고 싶어 했던 볼품없는 사제입니다. 이들이 연금술이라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으면서도 연금술의 비밀을 얻고 자신의 삶 속에서 철학자의 도를 발견해낸 사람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위대한 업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었다. 그것은 하루하루 자아의 신화를 살아내는 세상 모든 사람 앞에 조용히 열려 있었다. 그대의 마음이 있는 곳에 그대의 보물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나의 마음을 어디에 두어야 하나 나의 마음에 귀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누가 너에게 사막과 바람의 언어를 가르쳐 준 거야? 내 마음이. 내 마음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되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